그럼 다 같이 출발해 보시죠. 출발! 야! 네, 잘 도착했고요. 선생님들한테 드럼 치는 거를 이제 가르쳐 줘야 합니다. 아, 네. 그럼 요 하얀 색깔이 이게 킥인 것 같아요. 킥, 베이스 킥. 이런 소리가 나고, 그 다음에 노란 색깔이 이제 스네어 드럼. 하나, 둘, 셋. 보니까 여기 이렇게 음악이 있더라고요. 음악 한번 틀어볼게요. 오! 오케이, 오케이. 바로 어떤 분이세요? 아, 오. 그러면은 딱 나온 김에 그거까지 가르쳐 드릴게요. 그거 방금 하신 거를 fill-in이라고 해요. One, two, 둘, 셋, fill-in.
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한 게 요거를 네 번씩 네 번씩 네 번씩 네 번씩 쳤어요. 네. 자, fill-in 하는 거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
아, 네, 저는 너무 잘 다녀왔고요. 자, 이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것이 있습니다. 바로 가능동 밴드 굿즈가 나왔습니다. 이야! CG 좀 넣어줘요. 네, 알겠습니다. 네. 첫 번째로 이거는 1차적으로 작년부터 계속 하고 있던 건데 완판이 되었어요. 바로 뭐냐 하면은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편집으로 좀 잘해주세요. 바로 뭐냐 하면은, 네, 가능동 밴드 배지입니다. 네, 요거 한번 가까이 보여드렸으면 하는데, 요게 가능동 밴드 배지고요. 한번 열어볼게요. 네, 요게 지금 없어서 못 판다는 말을 좀 그렇고, 네. 많은 인기를 얻어가지고 지금 완판이 되어가지고 저희가 수량을 한 500개? 500개 정도 더 주문을 했습니다. 제가 이걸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있는데, 내가 아까 하나 빼놨는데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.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 네. 바로 텀블러 보틀입니다. 보틀. 네, 보틀이고요. 이게 그냥 보틀이 아니고, 요 보틀로 설명드리자면은, 이 가능동의 이 로고가 이렇게 나와 있는, 네, 아주 이쁜 보틀입니다. 여기에는 물을 담아 드셔도 좋지만 이 파워에이드를 딱 담아 드시면 아주 이렇게 기가 막힙니다. 파워에이드, 파워에이드 준비를 못해가지고 아쉽네요. 네. 보틀이 있고요. 야심차게 준비한 굿즈! 짜잔! 요것이 뭐냐 하면은 바로 야광봉입니다. 네, 요걸로 한번 스위치가 있는데 눌러주시면은 막 반짝반짝. 한번 불을 한번 꺼볼까요? 아, 네, 요런 느낌이고요. 한 번 더 누르면 요런 느낌입니다. 한 번 더 누르면 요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바로 이 텀블러에다가, 네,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딱 넣고, 이 텀블러에도 이 가능동 밴드가 적혀 있습니다. 네. 아, 텀블러가 아니고 요 야광봉에도 가능동 밴드가 적혀 있습니다. 지금 2월 9일부터 3월 9일까지, 네, 의정부, 부산, 대구, 대전, 서울 순으로 콘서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네, 기대도 해주시고, 네, 관심도 가져주시고, 또 응원도 해주시고, 예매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